안녕하세요, 박자이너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맥북 프로의 끝판왕이라고 불리는 맥북 프로 M4의 세부 스펙과 사양, 그리고 옵션 구성 추천에 대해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최근 애플사의 M4 칩이 탑재된 맥북 프로가 출시가 되었는데요. 특히 이번에 출시된 맥북 프로 M4는 많은 분들의 관심과 기대에 부응하는 것처럼 기존 M3 칩 대비 모든 부분에서 엄청나게 향상된 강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연히 M3 칩보다 M4 칩이 더 좋은 건 사실이지만 이번에는 유독 그 성능의 향상이 엄청나게 좋아졌다고 볼 수 있는데요. 맥북 프로는 많은 디자이너 분들의 꾸준한 사랑을 받아오고 있는 만큼 디자인 관련 작업에서 꼭 필요한 노트북으로 가장 대표가 되는 제품이죠. 그래서 구독자 및 시청자분들도 많은 관심을 가지실 거라고 생각되어서 맥북 프로 M4 칩의 정확하고 디테일한 정보와 디자이너에게 적합한 옵션 구성은 어떻게 되는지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맥북 프로 M4 노트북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볼까요? 자, 그럼 지금부터 맥북 프로 M4 노트북의 성능에 대해서 하나씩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이번 맥북 프로에는 M4 칩이 탑재가 되었는데요. M4 칩은 애플사에서 가장 최신화된 씨피유와 GPU, 메모리 성능을 탑재한 굉장히 강력한 프로세서로 엄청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먼저 맥북 칩셋 구성에 대해서 알려드리자면, 예를 들어 M4 칩셋 라인으로 일반형인 엠포와 그 윗단계인 M4 프로, 또 그 윗단계인 M4 맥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당연히 윗단계로 갈수록 성능은 좋아집니다. 여기서 성능이라는 것은 간단하게 말하자면 노트북의 연산장치인 씨피유와 시각적 표현과 그래픽 데이터를 처리해주는 GPU, 멀티태스킹을 담당하는 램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앞서 알려드린 엠포에서 M4 프로와 M4 맥스로 갈수록 각 성능의 코어수가 증가하고, 그러면 당연히 노트북의 성능이 좋아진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번에 출시된 M4 칩은 이전 M3 칩에 비해서 성능이 굉장히 좋아졌는데요. 실제로 이전 세대인 애플사의 M3 칩과 비교해보면 M4 칩의 뛰어난 성능을 볼 수 있는데요. 놀랍게도 모든 성능 부분에서 뛰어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결과적으로 전반적인 성능 부분에서 M3 대비 엠포가 삼십 퍼센트 정도 향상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씨피유와 메모리는 M3 대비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향상이 되었고, 그래픽 지피유는 이십일 퍼센트, 에이아이 작업을 담당하는 Neural Engine은 백이십일 퍼센트가 향상되었으며 메모리 대역폭은 이십 퍼센트가 향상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종합적으로 우수한 사양으로 대폭 증가된 M4 칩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번 M4 칩은 말로만 최신 프로세서 칩이 아닌 실제 데이터로 봤을 때 엄청나게 향상이 되었기 때문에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맥북 프로 M4의 칩셋을 제외한 전반적인 노트북 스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맥북 프로 M4는 십사형과 십육형 모델로 구분이 되고 애플사의 뛰어나고 선명한 화질을 자랑하는 Liquid Retina 엑스디알 디스플레이로 기존 맥북들의 화면 밝기가 최대 육백 니트였던 것에 비해 에스디알 천 니트, 에이치디알 천육백 니트로 굉장히 밝게 설정할 수 있어서 낮에도 선명하게 노트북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화면의 주사율 또한 백이십 헤르츠를 지원해서 부드러운 화면 넘김을 느낄 수 있는데요. 디스플레이 부분에서는 맥북 프로를 넘어서는 노트북이 없다고 봐도 무방하겠습니다. 에이아이 기능도 다양하게 제공해주는데 애플 인텔리전스 사용이 가능해서 글을 쓰고 교정하는 것부터 내용 요약, 시리를 통한 음성과 텍스트 변환 등 다양한 에이아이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포트 구성 또한 썬더볼트 파이브를 지원하는데 이는 전작 대비 백이십 퍼센트 정도 향상된 속도를 지원하고 블루투스 오 점 삼과 full size 에이치디엠아이 등을 지원합니다. 메모리는 기본 구성이 십육 기가바이트로 시작되어서 프로 라인업다운 기본 메모리 구성이라고 생각하고 색상은 실버와 블랙 중에서 선택할 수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엠쓰리와 엠포 맥북 프로는 블랙 색상이 세련되고 깔끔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살짝 아쉬운 점은 디자인이 전작인 엠쓰리 맥북 프로와 동일하다는 점으로 M4 맥북 프로만의 독특한 디자인이 한 부분이라도 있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디자인은 전작과 동일해서 아쉽지만 종합적으로 엠쓰리 대비 비약적으로 향상된 성능으로 현업 디자이너 및 전문 편집자분들이 실무에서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노트북으로 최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으로 맥북 프로 M4 옵션 구성 추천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맥북 프로 M4는 기존 맥북 프로와 동일하게 씨피유와 지피유, 램과 저장 용량 등을 선택해서 구매할 수 있는데요. 제가 추천드리는 건 크게 세 가지 분류로 입문용과 중급용, 전문가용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M4 칩에는 기본형 엠포와 M4 프로, M4 맥스가 있는데 개인적으로 정말 엄청난 고퀄리티의 디자인을 하는 게 아니라면 맥스 칩은 불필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크기는 십사형과 십육형이 있는데 입문용으로는 십사형을, 중급용은 상황에 따라 십사형과 십육형을, 전문가용으로는 십육형을 추천드립니다. 추가로 씨피유와 지피유의 코어 개수, 램 용량과 저장 용량 등의 옵션도 추천드리면 입문용으로는 CPU 십 코어와 GPU 십 코어에 램은 십육 기가바이트, 저장 용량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를 추천드리는데요. 해당 옵션이 가격도 가장 저렴하고 입문용으로 맥북 프로 M4를 경험하면서 디자인 프로그램들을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입문용 옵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중급용으로는 영상 편집이나 드로잉 작업 등 분할 화면으로 멀티태스킹을 해야 한다면 십육형을 추천드리고 그게 아니라면 십사형을 선택하셔도 충분한데요. 중급용 십사형에는 CPU 십사 코어와 GPU 이십 코어에 램 이십사 기가바이트, 일 테라바이트의 저장 용량을 추천드립니다. 십육형을 구매하실 예정이라면 씨피유는 십사 코어와 GPU 이십 코어, 램은 이십사 기가바이트, 저장 용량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를 추천드리며 십육형 같은 경우 저장 용량을 일 테라바이트로 증가시키면 추가 램 옵션이 붙어서 가격이 훨씬 높아지기 때문에 부족한 저장 용량은 아이클라우드 혹은 외장하드 등으로 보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추천드린 옵션을 선택하시면 중급용으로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고 고사양의 영상 편집, 그래픽 디자인, 쓰리디 디자인 작업도 문제없는 성능으로 현업 디자이너 분들에게 제일 좋은 옵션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문가용으로는 십사형보다는 십육형을 추천드리고 맥북 프로 십육형의 M4 Pro칩과 씨피유는 십사 코어, 지피유는 이십 코어, 램은 사십팔 기가바이트, 저장 용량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를 추천드립니다. 중급용의 십육형 맥북 옵션에서 램이 두 배 용량인 사십팔 기가바이트로 선택한 후에 부족한 저장 용량은 아이클라우드나 외장하드를 통해 보완하는 게 가장 베스트로 추천드릴 수 있는데요. 전문가용 옵션으로 맥북 프로를 세팅하면 현존하는 거의 모든 디자인 프로그램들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고 이번에 출시된 M4 칩 맥북 프로는 성능이 비약적으로 향상되었기 때문에 오랜 기간 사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종합적으로 입문용과 중급용, 전문가용으로 구분지어서 디자이너 분들이 사용하기에 적합한 맥북 프로 M4 옵션을 알려드렸는데요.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린 내용들은 현직 디자이너인 제가 개인적으로 맥을 사용하면서 경험한 데이터로 해당 옵션으로 선택하시면 여러분들의 각자의 단계에 알맞는 맥북 프로를 구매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제 영상의 유튜브 쇼핑 태그란에 업로드가 되어 있는 맥북 프로 M4 제품을 구매하시면 제가 추천드린 옵션으로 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구매가 가능합니다. 또한 쇼핑으로 들어가면 블랙과 스페이스 그레이 등의 색상 선택과 보다 세부적인 옵션을 선택할 수도 있으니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맥북 프로 M4 노트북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자, 어떠신가요? 이제 뛰어난 성능의 M4 칩이 탑재된 맥북 프로에 대해서 머릿속에 정리가 조금 되시나요? 제가 알려드린 맥북 프로 M4 스펙과 옵션 구성들을 참고해서 디자이너 분들의 노트북 선택 고민을 해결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한 맥북 프로 이외에도 알아두면 좋은 디자인 노트북과 관련된 정보들이 많기 때문에 다음 영상에서 이번에 소개하지 않은 노트북들과 관련된 좋은 정보들을 정리하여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노트북과 관련하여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 있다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